사이다 무비툰.
내가 아직 중학생일 때 부모님 두 분 모두 교통사고로 돌아가셨고 그 후로 나는 할머니와 단 둘이서 살았다. 고등학교 졸업 후 할머니 지인으로부터 직장을 소개받고 취업을 하게 됐다. 나는 열심히 일해서 할머니께 효도할 생각으로 가득했었는데 허무하게도 할머니가 병으로 앓아눕게 되었고 반년 정도 투병 생활을 하신 후 할머니마저 저세상으로 떠나버렸다. 할머니 친구분의 도움으로 장례식은 겨우 치를 수 있었지만 마지막 남은 유일한 가족마저 잃게 된 나는 한동안 삶의 의욕을 잃고 무력하게 지낼 수밖에 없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할머니가 돌아가신 후 집주인이 집을 비워달라고 하는 바람에 집에서도 나와야 했다. 그런 나를 불쌍하게 여기신 할머니 지인 부부가 나를 자기 집에서 하숙을 하게 해주셨고 매일 식사 때마다 꼬박꼬박 챙겨주셨다. 그분들의 따뜻한 배려 덕에 할머니를 잃고 천의 고아가 된 막막함에서 한 줄기 삶의 희망을 얻게 된 기분이었다. 지인분은 내가 불편해하지 않도록 노인 둘이서 매일 심심하게 밥 먹다가 승리 네가 같이 있으니까 밥 먹을 때 분위기가 다 확 살아나고 너무 좋다 얘. 그래도 혹시 남친이 생기면 우리 신경 쓰지 말고 남친 먼저 챙겨. 알았지? 라면서 여유를 두는 것도 잊지 않으셨다. 그러던 어느 날 두 분의 아드님이 본가인 부산으로 정근 발령을 받아서 왔다. 아드님은 이미 기혼이었고 아내분도 함께였다. 할머니 지인분들은 공동으로 회사를 경영하시는 경영자였고 이번 기회에 아들에게 회사를 물려주고 싶어 하셨지만 당사자는 그런 부모님의 뜻을 거절했다. 아드님이 부산으로 돌아온 지 1년 정도가 지났을 무렵 아내분이 돌연 부산 생활이 싫어졌다며 서울로 돌아가겠다는 선언을 했고 갈등 끝에 부부는 이혼에 합의했다. 그 무렵부터 아드님은 자연스럽게 본가에 와서 밥을 먹는 일이 많아졌고 우리는 거의 매일 보다시피 하면서 서로 대화할 기회도 많아졌다. 그 무렵 나는 어떤 자격증 시험에 도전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마침 그 사람이 그 자격증을 이미 취득한 터라 집에 올 때마다 내 공부를 봐주게 되는 분위기로 이어졌다.
그 사람은 가르치는데 소질이 있는 건지 그가 해주는 설명은 머리에 쏙쏙 잘 들어왔고 혼자 공부하는 것보다 도움이 많이 됐다. 처음엔 단순히 공부를 가르쳐주고 배우는 사이였지만 자연스럽게 우리 둘의 거리는 점점 가까워졌다. 밖에서 만나서 데이트도 즐기게 되었고 내가 자격증 시험에 합격한 날 그가 나에게 프로포즈를 해왔다. 사실 교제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막연히 언젠가는 함께하고 싶다는 생각을 해본 적은 있지만 그래도 너무 빠른 게 아닌가 싶어 당황스럽기도 했다. 하지만 나의 대답은 물론 yes였다. 우리 두 사람의 일을 두 어른께 말씀드렸을 때 우리 아들한테 승리 네가 너무 아깝지. 얘는 돌식남인데 정말 상관없는 거야? 요즘 세상에 이혼이 뭐 흉이냐는 사람도 있지만 그래도 한번 실패한 사람인데 불안하지 않겠어? 라며 오히려 내 걱정을 먼저 하셨다. 네, 괜찮아요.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집 며느리가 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나의 단단한 결심을 지켜본 두 분은 네가 그렇다면야 우리야 대환영이지 물론 이라고 말씀해 주셨고 우리는 혼인신고를 하고 정식 부부가 되었다. 그 후 시부모님 댁에서 멀지 않은 곳에 신혼집을 얻었지만 남편은 다시 강원도로 정근을 가게 되었다. 시부모님은 전처하고의 이혼 사유가 걸리셨는지 이번엔 혼자서 발령지에 가는 게 어떻겠냐고 하셨지만 나는 남편을 따라가겠다고 이미 마음을 정한 뒤였기 때문에 남편과 같이 이사를 했다. 하지만 막상 아는 사람 하나 없는 낯선 곳에서의 생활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힘든 일이었다. 친구도 없고 남편도 매일 늦게 들어오고 혼자서 우두커니 외로움을 견디는 나날이 이어졌다. 마땅히 대화할 친구도 없고 그저 강원도 겨울의 추위를 견디며 한없이 내리는 하얀 눈을 창밖으로 내다보는 생활을 하다 보니 가벼운 우울증이 오고 말았다. 어느 날 저녁 시어머니에게서 전화가 걸려왔다. 얘, 너 잘 지내고 있니? 거기 많이 추울 텐데. 시어머니의 걱정 어린 목소리를 듣고 있자니 그동안 혼자서 견뎌왔던 외로움들이 복받쳐 올라와 어찌할 수가 없었다. 끝내 나는 전화기를 붙들고 눈물이 터지고 말았다. 남편이 바빠서 매일 늦다 보니 혼자 있는 날이 많아서 외롭고 힘들다는 얘기를 울면서 하소연했다. 시어머니는 내 얘기를 그저 말없이 끝까지 들어주셨다.
그날도 남편은 술에 취해 늦게 들어왔고 나는 괜한 스트레스를 주고 싶지 않아서 시어머니와 전화통화 얘기는 일부러 하지 않았다. 그리고 다음날 이른 아침부터 난데없이 초인종이 울렸다. 이렇게 이른 시간에 누가 올 사람이 없는데 대체 누구지? 하면서 현관문을 열자 놀랍게도 문 앞에 시어머니가 서 계셨다. 시어머니는 술에 취해 들어와 그대로 쓰러져 잠들어 있는 남편을 발견한 후 장승처럼 우뚝 걸음을 멈추시더니 험악한 얼굴로 너 얼른 일어나지 못해? 이런 찌질한 놈, 너 하나 믿고 낯선 곳까지 따라온 아내 생각을 조금이라도 하는 놈이면 이건 아니지. 그렇게 알아듣게 말했는데 한번 이혼하고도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니? 라며 호통을 치셨다. 시어머니의 카리스마에 압도당한 나는 숨소리도 제대로 내지 못했다. 승미는 친정 식구가 있는 것도 아니고 다른 사람 몇 배로 외로운 아이니까 잘해주라고 귀에 못이 박히게 얘기했는데 어째 이래요? 대체 넌 내 말을 뭘로 알아들은 거야? 시어머니는 남편을 향해 분노의 한 방을 날린 후 나를 향해 승미야, 너 간단히 짐 챙겨서 나와라. 나랑 같이 부산으로 돌아가자. 네 아버지도 기다리고 계시고 저런 놈은 신경 쓸 가치도 없다. 지금 당장이요? 지금 아니면 언제 가게? 저런 찌질한 놈 옆에 있어야 하나 도움될 거 없어. 갑작스러운 시어머니의 등장과 비몽사간에 쏟아진 호통소리에 남편은 넋 나간 듯한 얼굴로 쳐다만 보고 있었다. 나는 그제야 생각난 듯 근데 어머님이 어떻게 여기까지 오셨어요? 라고 물었다. 시어머니는 어제 저녁 내가 울면서 하소연하는 소리를 듣고 그대로 참고 있을 수가 없었다고 한다. 전화를 끊자마자 바로 기차역으로 달려갔고 한 걸음에 여기까지 와주신 거였다. 그 얘기를 듣고 난 후 나는 또다시 눈물이 솟아나고 말았다. 물론 나는 그런 시어머니를 따라서 주저없이 시댁으로 향했다. 시댁에 들어선 순간 정말 내 집에 돌아온 것 같은 깊은 감회에 젖은 나는 또 참을 수 없는 눈물이 쏟아졌다. 시아버지는
오느라고 수고했다. 고생 많았지?
라며 웃는 얼굴로 맞아주셨다. 시부모님들은 내가 낯선 강원도에서 스트레스 때문에 몸이 너무 마른 것 같다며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셨는지 결국 나를 병원까지 데리고 가셨다. 검사 결과 생각지도 않았던 임신 사실을 알게 되었다. 기쁨과 놀라움이 섞여 시부모님과 나는 서로 얼굴을 번갈아 보며 말을 잇지 못했다. 아마도 내가 스트레스에 온 정신이 쏠려 있다 보니 임신으로 인한 몸의 변화에 둔감해져 있었던 것 같다. 아무튼 시부모님은 뛸 듯이 기뻐하셨고 남편에게도 임신 사실을 알렸다. 남편은 내 전화를 받고는
미안해. 당신이 그렇게 힘들어하는지 미처 몰랐었어.
라면서 내 건강 걱정이며 그동안 미안했다는 말을 계속했다. 가족회의에서 다시 남편이 있는 곳으로 갔다가 또 스트레스나 우울증이 오면 태아에 좋을 게 없다는 결론하에 출산까지 시댁에서 시부모님과 함께 지내기로 했다. 출장 겸해서 잠시 부산에 돌아오게 된 남편이 그동안 나한테 무심했던 점에 대해서 시어머니는 물론 시아버지한테까지 어찌나 엄하게 야단을 맞던지 옆에서 내가 보고 있기가 안쓰러울 정도였다. 하지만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모두 대신해주고 계신 시부모님이 너무 고맙고 든든했던 것도 사실이다. 아무리 그래도 일방적으로 내 편만 들어주는 두 분께 남편이 섭섭했는지
저도 반성하고 있다고요. 그래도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제가 지금 처가댁에서 장인 장모한테 혼나고 있는 건 아닌지 착각이 들 정도거든요.
라고 퉁명스럽게 말하는 남편에게 시부모님은 너 지금 친아들이라고 유세했더니? 매일같이 밥 먹고 생일마다 같이 축하해주는 사람이 너니 승리니? 승리가 100배는 더 친자식 같다는 것만 알아둬! 라며 다시 핀잔을 하셨다. 이번 일을 계기로 남편도 나름 깨달은 게 많았는지 다니던 회사에 사표를 내고 집으로 돌아와 시부모님께 진지하게 말을 꺼냈다.
두 분 사업 물려받고 싶습니다.
라며 포부를 밝혔다. 하지만 시부모님은 남편에게
네가 우리 회사를 물려받을 생각이 있다면 우선 동종업체에 들어가서 3년간 수련기간을 가져라.
라며 어려운 조건을 내거셨다. 하지만 속마음은 시부모님도 기뻐하셨을 게 틀림없다. 아들이 본인들이 일구어낸 회사를 이어받겠다는데 기쁘지 않을 부모가 어디 있을까? 남편은 시부모님의 말씀에 따라 30이 넘는 나이에 새로운 일에 도전했고 수련을 마친 후 현재 부모님 사업을 배우고 있다.
내 얘기로 돌아와서
첫 출산을 할 때 회사 일이 바쁜 남편을 대신해서 검진받을 때나 출산 교실에 갈 때에 내 옆에는 든든한 시어머니가 항상 함께였다.
시어머니가 출산에 대해서 모르는 걸 많이 가르쳐 주신 덕분에
편안한 마음으로 출산할 수 있었다. 무사히 아이가 태어났을 때는 온 가족이 모두 기뻐하고 행복이 넘쳐났었다.
어쩌면 그때 시어머니가 내 전화를 받고 달려와 주지 않으셨다면
이렇게 무사히 아이를 낳을 수 없었을지도 모른다. 그때 나는 극도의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있었고 어쩜 유산됐을지도 모른다는 생각까지 들 때가 있다. 만약 그랬다면 나는 더 큰 슬픔, 죄책감에 빠졌을 거고 남편과도 헤어졌을지도 모르는 일이다. 따라서 그때 시어머니가 나한테 달려와 주신 덕분에 지금의 행복과 편안함이 있다고 생각한다. 어려서 가족을 모두 잃은 나는 줄곧 내가 남들보다 불행한 운명을 타고났다고 생각했었다. 하지만 지금은 내가 아주 아주 행복한 사람이라고 생각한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